며칠 전 오랜만에 아들, 딸과 함께 외출한 미선 씨.
근데 네 아빠 오늘 늦게 오는 거 확실해?
에이, 오늘 상가집 간다고 말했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월급 받은 기념으로 쏠 테니까 엄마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대로 드세요.
그래, 엄마. 우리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일식하겠어. 괜찮아.
그래?
응.
성호 씨가 저녁을 사겠다며 어머니와 동생을 데리고 나온 건데요. 오랜만에 외출해 한껏 들떠있던 그때 뭔가를 보고 미선 씨가 깜짝 놀랍니다.
너 아빠 아니야?
바로 남편의 외도 현장을 목격하게 된 것이죠. 여자란 이유로 자신과 딸을 그토록 차별하고 구박하던 남편이 정작 다른 여자에게는 친절하게 굴며 바람까지 피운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미선 씨는 크게 분노합니다.
야, 이게 미쳤나? 어디서 감히 손찌검이야? 너 밖에 나와서도 지금 무식한 티내냐?
엄마! 엄마 괜찮아요? 아버지!
성호야, 그게 아니라.
괜찮아, 엄마?
엄마, 가요.
아, 엄마 일어나, 천천히.
성호 씨 역시 아버지에게 깊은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성호야, 성호야, 야, 성호야!
어디가 놔두고 어디 가냐고.
아내와 딸은 뒷전이고 오직 아들에게 미움받을까 걱정인 만석 씨. 참 못났습니다. 잠시 후 남편의 배신으로 충격에 빠진 미선 씨를 두 남매가 위로합니다.
괜찮아, 그만 울어.
엄마, 아버지랑 당장 이혼해요.
성우야.
이런 꼴 참아가면서 이렇게 사실 필요 없어요.
그래, 엄마. 이렇게 살지 마.
미안하다 얘들아. 너희들 결혼할 때까지는 어떻게든 참고 살려고 했는데.
괜찮아, 엄마.
결국 미선 씨는 자식들의 말에 힘을 얻어 남편 만석 씨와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내가 누구저라고 이혼해줘. 절대 안 돼.
여태 종처럼 부려놓고 이제 와서 아쉬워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아!
내가 내 재산 너한테 한 푼이라도 줄 줄 알아? 지금처럼 일이나 하면서 기죽은 듯이 살아!
돈 때문에 이혼을 하지 않겠다던 만석 씨, 끝까지 아내에 대한 미안함이나 반성의 기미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얼마 후 미선 씨 모녀가 하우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평소와는 달리 문이 굳게 잠겨 있는데요.
미선 씨가 열쇠로 문을 열어보려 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열쇠조차 들어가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예감이 좋지 않은데요.
문이 안 열려요. 문 열어줘요.
그런데 그때 문을 열고 나오더니 다짜고짜 가방을 내팽개치는 만석 씨.
나가라고 당장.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혼하자는 마누라고 어떻게 한 집에서 살아?
사실 미선 씨는 남편이 계속해서 협의 이혼을 거부하자 결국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었는데요.
나는 내 아들만 있으면 되니까 둘 다 당장 나가! 나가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부부가 함께 살던 집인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내쫓아도 되는 겁니까? 만석 씨 역시나 참 제멋대로인 사람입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결국 갈 곳 없는 미선 씨 모녀가 찾아갈 곳은 시동생 만득 씨의 집뿐이었습니다.
아, 형수 씨.
작은 아빠 며칠만 신세 질게요. 오빠도 출장 가 있어서 도움받을 곳이 없어서요.
죄송해요, 도련님. 딱히 갈 곳이 없어서.
죄송해요. 얼른 들어오세요, 형수님. 성에 나도. 네. 아니, 참, 어떻게 형님이 이럴 수가 있어요? 형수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만 믿으세요.
형과 이혼 소송 중인 형수를 돕겠다는 만득 씨. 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요? 며칠 후 무슨 일인지 다급하게 어딘가로 향하는 미선 씨 모녀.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얼마 전 쫓겨난 자신들의 집이었는데요. 갑자기 이곳엔 무슨 일일까요?
여보!
형수님, 여기 어쩐 일로?
당신, 이게 무슨 짓이야? 왜 당신 땅이 도련님 명의로 돼 있냐고!
놀랍게도 남편 만석 씨의 땅이 모두 시동생 만득 씨의 명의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야기는 한 달 전으로 돌아갑니다. 평소처럼 형수를 찾아온 만득 씨.
아이고,
그런데
아니, 왜 그러세요?
이상하게도 시동생의 얼굴을 똑바로 보지 못하는 미선 씨.
세상, 얼굴 이게 뭐예요? 형이 이런 거예요?
합의혼 하자 그러니까 죽어도 싫다네요. 저 이제 어떡하면 좋아요?
평소 의지하던 시동생에게 자신의 상황을 털어놓은 미선 씨. 그런데 형수의 이야기를 들은 만득 씨가 의외의 제안을 합니다.
형수님, 그냥 확 소송해버리세요.
소송이요?
예, 소송하면 시간은 좀 걸려도 무조건 형수님이 이기는 거예요. 그럼 형님 재산 50억 중 반은 형수님 건데 그 돈으로 새 출발 하셔야죠.
형수에게 이혼 소송을 부추기는 만득 씨. 하지만 그가 이런 행동을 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이번엔 형을 만나러 간 만득 씨.
형님, 형수랑 그만 갈라서세요.
뭐? 그 옆에 내랑 이혼하면 내 재산을 얼마나 떼줘야 되는지 알아?
형수 소송한답니다. 이 상황에서 소송하면 형님이 지는 거 아시잖아요.
뭐 소송? 예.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 그 옆에 내한테 내 돈 주고 이혼하는 소리야 지금? 야, 그게 형한테 할 소리냐 지금? 야, 가! 그런 말 하나 가!
형님, 내 말 좀 들어보세요. 형님 재산을 나한테 다 넘기시면 형수한테 돈을 안 줘도 된다니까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형님 재산을 영으로 만들어서 나눌 돈이 없잖아요. 소송 끝나면 내가 다시 다 형님한테 돌릴 테니까 형님 땅하고 건물 다 나한테 넘기세요. 도와준 대가로 땅값에 5분의 1만 주시면 되니까.
뭐? 5분의 1이나?
싫으세요? 싫으시면 형수한테 재산 절반을 뺏기시던가.
만득 씨의 목적은 바로 형수가 받게 될 재산을 가로채는 것이었습니다. 일정한 대가를 받고 잠시 땅을 맡아주겠다며 형을 꼬드긴 후 형의 재산을 모두 자신의 명의로 바꾸도록 한 것이죠. 그래서 만석 씨에게는 아내와 나눌 재산이 남아있지 않았던 겁니다.
지금 그 말이 사실이에요? 어떻게 도련님이 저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형수님, 형수님, 형수님. 아무리 형수님을 친누이처럼 생각한다 해도 형님 재산을 반을 가져가게 둘 수는 없잖아요. 따지고 보면 남인데 내가 갖는 게 낫죠.
뭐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뭐 형님이 저한테 재산을 주겠다는데 거절할 이유가 있습니까?
엄마.
미선 씨는 과연 남편과의 재산 분할 소송에서 자신의 몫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내는 이혼 소송을 통해 이혼 위자료 재산 분할을 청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남편은 아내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기 싫어서 자기의 전체 재산을 남동생에게 증여해 버립니다. 그래서 아내는 시동생을 피고로 추가하여 형에게 받은 땅을 되돌려 놓으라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합니다. 법원은 남편은 아내가 재산분할 청구한 사실을 알면서 이를 피할 목적으로 자신의 재산을 동생에게 증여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하여 아내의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결국 미선 씨는 남편의 재산 중 절반을 자신의 몫으로 받게 됐습니다.
재산 분할 확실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가자.
그래, 엄마?
잠깐! 야, 성호야! 야, 우리 집안의 아들은 너 하나뿐인데 너는 애비하고 살아야지.
그놈의 아들 타령 지겨워 죽겠어요. 전 이제부터 엄마 모시고 살 테니까 아버지는 혼자 잘 먹고 잘 사세요.
뭐야? 야,
평소 그렇게 패악을 떨었으니 자식들 모두 만석 씨를 외면할 수밖에요.
형님, 그래도 약속한 돈은 주실 거죠?
뭐야? 아니, 이런 미치겠냐?
결국 만석 씨는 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자신의 모습은 자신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만석 씨가 자식들에게 대접받고 살려면 자신의 생각부터 바꿔야 할 것입니다.